있나 보지.
그래, 덕분에.
백숙 한번 조리돼서 나온 거라서 끓으면 바로 드셔도 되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
잘한다는 뜻이야.
아, 그래? 좋은 뜻이었어?
응.
그래, 걔가 고우 작가로 나오는데 고흐가 막 빗자루고 자살하는.
뭐야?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유성아, 너 추워 보여. 어머, 어머, 어머.
거기 안 들려.
어?
어, 별로 안 춥다.
강해. 안 빨려. 내가 해줄게, 정말.
얘가 좀 많이 작아.
뭐야, 이게.
얘 아니야, 봐봐. 그래, 그래, 그래. 조금 더 올려봐.
야, 무슨 발을 손처럼 올리고 있어.
아니, 얘랑 나랑 키 차이가 몇인데.
반상회 끝났어.
우리가 아니라
어.
반상회 한참 하더니 어, 이제 집 갈 시간.
아, 끝났어, 끝났어.
회의. 아, 쟤네도 저기 데이타임 시차임.
물회 먹으러 가야 돼. 아.
아, 다시 결제 다시 영수증.
야, 나 여기 엄청 대단한 거 들어있는 줄 알았다.
펜! 아니.
이거 진짜 어이없지 않아?
아, 여기 화장실 엄청 좋아. 여기 좀 찍어줘. 이거 진짜 오성 같다, 야.
아니, 욕조가 생각보다 훨씬 크네. 아, 신발 그냥 저 앞에다 벗어.
우와, 여기가 이거야.
뭐? 어.
무슨, 어, 여기 있다, 신발.
어머.
강주무?
야, 우리 한 명 더 있다고. 이게 아마 그거겠지?
아, 잠깐만.
참기름 냄새.
인테리어 최근에 다 바꾼 것 같아.
아니, 구조가 이천십사 년 치고 너무 괜찮지 않아? 이런, 이런 걸.
유니콘이라고?
아, 뿔을.
아,
<laughs> 뿔만 있구나.
어머, 또 깨졌어. 헉, 뭐야? 꼬랑지 어디 갔어?
호랑이.
두둥.
하체를 해줘야 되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돼?
약간.
앞이 보이지 않는 안전시. 조심해, 넘어지면 안 돼.
그냥 살짝 조용한 거 아니야? 아, 아, 한 병 더 마시자. 하나 더 빌고 싶어.
아, 당연히 더 마실 건데. <laughs>
대박이야. 와, 얘 무릎은.
아우.
너무 맛있어. 와, 존맛, 이거는
다시.
금전적인 여유를, 아니지.
어.
금전적인 대박을 위하여, 풍요를 위하여 풍악을 울려라.
아,
너 왜 원샷 안 해? 이거 금전적인 풍요야. 아. 먹으랬잖아. 나 먹으라면 먹을 거잖아. 알았다니까네. 나도 가끔 이런 드립을 치는 내가 너무 좋아. 근데
아, 좋아.
얘 예전에 비하면 많이 어, 안 해줬어.
싫은 게 아니고 좋아. 어, 어, 사람 됐어.
그치, 어. 저게 우리 거.
나의 목소리로 언니 브이로그까지 망치기.
맛있어요.
그 자체.
기대 이만큼.
밑밥 밑밥.
기대 이만큼.
무난 그 자체.
우와, 귀여워.
뭐야.
하나 더 있어 안에.
우와.
와, 귀엽다. 대박. 이건 뭐야?
아, 올려서 하는 거야?
이렇게 올리는 건가 봐. 헐, 나 삼각대 완전 사고 싶었어. 이거 셀카 정도 된다? 아니, 나 안 그래도 내가 삼각대를 알아봤어. 사고 싶어서. 아, 진짜? 아, 사고.
아니, 형, 형아 언니 표정 너무 인자한 거 아니야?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기계팔. 아, 나 진짜 그거 요즘 기다리면 무료 이용권으로 보는데. 아, 자기가 만든 이미지죠. 어, 덕현오빠도 찍는다.
잘 네.
잘 만져. 맛있어. 이거 진짜 못 먹는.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
맞아 있어.
아, 나는 뭔가 소소한데 요란하게 하고 싶어.
그게 어, 나도. 나 지금 우리 우리 이 정도면 소소한데 요란하지 않아?
소소한데 요란한 것도 있어.
야, 근데 어차피 사십오 데시벨 안 넘었지.
옹졸하고 옹졸하고 에이에스엠알처럼.
어.
내가 남자 고등학교 삼십 년 해가지고.
어머,
진짜요? 여자들이 오면 같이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 고등어 전용 소스예요.
음.
약간 고등어를 이렇게 촌스럽게 막 뭐 싸가지고 삼겹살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응, 응.
제 맛을 즐겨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뜨끔했어, 뜨끔했어.
좀 안 하면 좋아요.
삼겹살처럼 촌스럽게 먹으면 안 돼.
촌스럽게 안 생겼는데 그러네. 어, 제가 설명드릴게요.
맛있어?
얘가 본 그 메인 이 그릇이
음.
먹은 게 아님.
네.
<laughs>
한남기.
과연 무엇을 고를 것인가?
이것도 골랐다고.
어, 오, 이런 것도 있어.
절대 안 녹지.
절대 안 먹는다고?
안 녹지. 겨울인데.
이렇게 나를 꼬신다고?
나를 그냥 어, 아주 그냥 살찌라고 그냥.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예뻐. 아니 이거 진짜 예쁘다. 대박. 안 썼다. 썼나? 모르겠다.
상관없어.
잘 안 나오면 그냥 넣으시고요. 저희 자주 오시면 잘 먹어 고등어 반드시 여기다 찍어 먹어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색깔방. 음, 걔는 뭐 하는데? 아빠가 회계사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나, 나 방금 그거 갔다 왔거든. 그...
아, 이거야?
너 여기다.
면이 이렇게 칼로 쑥쑥 써는 걸 거야, 아마. 이렇게 수제비 뜨듯이. 가볼까요? 이거는 비건 밀크인 오트 밀크 들어갔다고 하죠. 코코, 코코 화이트?
저는 오늘 핸드폰이 없는 혈씨입니다.
혈씨 핸드폰이 없어서 촬영본 전부 나한테밖에 없어. 지연이랑 나랑 가위바위보해서 내가 이기면 이거 하기로 했는데 내가 이겨버렸어.
완전 흔한 그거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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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이 마셔볼까?
우리 같이 마셔볼까?
아, 그럼 너무 좋지.
또 기다리는 것 같은데? 에이. 들어가서 먹자.
근데 고기 우리 그때 다.
언니 이거 난 말해?
이 층으로 가야 돼. 이 층? 응. 아, 너무 힘들어. 물이 아니네.
여기 잔도 여기가 더 예쁜데?
응, 맞아.
예쁘지?
음. 바삭하고 고소하고.
너무 추워.
어디로 가야 돼?
삼가 아니야, 지방이야?
을지로 사가인데?
사과야?
어.
사과야? 안 돼.